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지로 복을 주는 남자 토복남입니다. 당진시 순성면 토지를 소개합니다. 이 토지인데요. 삼십이 번 국도에 접해 있습니다만은 직접 진출입이 가능하지 않고 삼십이 번 국도에서 바로 옆으로 이렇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아, 도로 기준으로 한 팔십 미터 정도 거리가 되겠고요. 신평면과 합덕읍 사이에 위치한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 면적은 평수로 환산해서 약 팔백일 평인데요. 당진시 순성면 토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토지 모양과 경계 및 현황입니다. 토지 모양 부정형입니다. 삼십이 번 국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삼십이 번 국도와 해당 토지 경계 사이는 국유지가 되겠고요. 삼십이 번 국도에서 직접 진출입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바로 이 교차로에서 한 팔십 미터 정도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어, 진입로 초입의 이 도로는 구거이고 국유지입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와 접한 도로는, 어, 농어촌공사 구거가 되겠는데 이렇게 됩니다. 해당 토지에 잘 접해 있고요. 이 부분은 나중에 이제 개발행위 또는, 어, 건축허가를 위해서 농어촌공사 구거를 일부 이렇게 점용해서, 어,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당진시 순성면 토지의, 어, 현장 사진입니다. 어, 토지 모양은 대략적으로 이렇게, 어, 되겠습니다. 어, 삼십이 번 국도가 있고 이 국도와 해당 토지 사이에 이 부분은 이제 국유지가 되겠고요. 어, 직접 진출입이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교차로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이 도로는 이제 농어촌공사, 어, 구거가 되겠는데요. 어, 점용해서 일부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도로와 해당 토지의, 어, 지형지세를 한번 보면은 보통 일반적인 이제 국도보다 이런 땅들은 이제 도로가 낮습니다. 그러나 해당 지형은 이쪽에서 약 낮은 구릉이 내려, 이 도로 쪽으로 내려오는 지형이기 때문에 도로보다는 높습니다. 해당 토지죠. 바로 이 삼십이 번 국도 이 교차로에서, 어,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이 거리가 한 팔십 미터 정도밖에 되질 않고요. 네. 어, 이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합덕 방향이고 이제 신평 방향이 되겠습니다. 네. 지형지세를 볼 수가 있죠. 어, 삼십이 번 국도보다는 해당 지대는 높습니다. 이 반대쪽은 이 도로보다 낮겠죠. 그리고, 어, 이 이제 마을 도로죠. 이제 구거 농어촌공사 도로보다는 해당 토지의 지형이 낮습니다. 당진시, 어, 순성면 중방리 토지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바로 이 땅이 되겠고요. 보시다 보-, 보시게 되면 이쪽에 이제 구거들이 있기 때문에 개발행위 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그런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보이시죠? 바로 옆에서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전부 국유지이기 때문에요.
당진시 순성면 중방리 토지의 어, 현장 영상입니다. 아, 이 땅이 되겠는데요. 삼십이 번 국도와 접해 있습니다만은 바로 진출입이 가능하지 않고 어, 교차로에서 이렇게 어, 약 한 팔십 미터 정도 접근하면 됩니다. 아, 지목이 임야입니다만은 현황은 이렇게 밭으로 이용 중인 땅입니다. 이런 땅들은 어, 농취증을 받을 필요가 없죠. 어, 지목이 임야이니까요. 어, 그리고 어, 나중에 개발행위 할 때도 어, 전용비가 상당히 농지보다는 저렴합니다. 이곳이 이제 중방교차로입니다. 어, 이쪽으로 가게 되면, 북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신평면 뭐 터미널이라든가 삼십사 번 국도 이렇게 만나게 되고, 아래쪽으로 가게 되면 합덕읍을 만나게 됩니다. 네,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순성면, 어, 소재지가 나오게 되고, 이 도로를 통해서도 이제 신평면으로 연결이 되죠. 어, 삼십이 번 국도와 접해 있어서 상당히, 어, 접근성이 좋죠. 직접 진출입이 가능하지 않습니다만 한 이 교차로에서 한 팔십 미터 정도면 접근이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이제 지형지세가 좋습니다. 어, 도로 쪽에서 보면 일반적으로 이런 이제 농경지들은 도로보다 훨씬 푹 꺼져 있는 낮은 땅, 땅들입니다. 그러나 이 삼십사 번 국도에서 보게 되면 이 지형지세는 이 낮은 구릉이 이렇게 내려오는 지형이기 때문에 해당 토지는 이 국도보다는 높습니다. 그리고 해당 토지와 접한 이 마을도로, 농어촌공사 땅인데요. 이 도로보다는 이제 지형이 낮은 그런 지형지세가 되겠습니다. 당진시 순성면 중방리 토지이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아, 평당 삼십오만 원에 이렇게 아주 싸게 나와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당진시 순성면 중방리 토지인데요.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이 임야입니다만은 이렇게 밭으로 이용 중인 토지입니다. 면적은 이천육백사십칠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해서 팔백일 평인데요. 평당 삼십오만 원, 총 매매가 이억 팔천만 원에 이렇게 싸게 나와 있습니다. 당진시 순성면 중방리 토지의 현장 영상을 살펴봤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당진시인데요. 아, 당진시 같은 경우는 세 개의 생활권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 어, 신평면과, 어, 우강면, 순성면, 그리고 합덕읍을, 어, 동남생활권으로 구분을 하고 있고, 당진시와 송악을 중심생활권, 그리고 이곳이죠. 어, 북부생활권이라고 하는데 석문면, 고대면, 장, 대호지면이죠. 뭐 정미면까지 이 부분을, 어, 북서생활권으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남부생활, <clears throat> 남쪽과 동쪽이죠. 어, 동남생활권 같은 경우는 주요하게 신평면과 합덕읍이 이제 위치하고 있어서 상당히 기대되는 곳이죠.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 어, 삼십이 번 국도에 접한, 어, 토지입니다.
어, 이곳의 큰 특징은 두 가지가 있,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어, 합덕읍 인근에 합덕역이 이제 내년에 개통 예정이죠. 서해선 복선전철 합덕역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 신평면 쪽에는 이제 고속도로가 하나 더 이제 개설이 되는데, 당진천안 고속도로 현재 염치까지 이제 공사가 됐습니다. 어, 서해안 고속도로와, 어, 경부고속도로를 연결하는 사업인데요. 어, 이곳에 이제 당진천안 고속도로 신평 아이씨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 어, 동쪽과 남쪽의 생활권은 신평면과 이 합덕읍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데, 이제 이 합덕역이 생긴다 하더라도 이 시내권과 그리고 이 산업단지들이, 국가산업단지들이 쭉 연결되어 있는 이 신평면 이쪽으로 연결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도로가 있어요. 하나는 육백이십이 번 지방도가 있고요. 그리고 삼십이 번 국도가 있고, 이 도로가 이제 시내와 연결되는 육백십오 번 지방도입니다. 이 도로들이 바로 이제 신평, 아니, 저기 합덕역과 합덕읍과 쭉 당진과 연결되는 도로들입니다. 아, 이 도로를 굉장히 중심, 저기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요. 해당 토지는 이 신평면 삼십사 번 국도와 신평면 터미널 그리고 합덕과 연결되는 이 삼십이 번 국도 라인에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이 도로 중심으로는 상당히 이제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합덕읍을 중심으로는 몇 개의 산업단지들이 지금 있죠. 당진 합덕 일반 산업단지라든가 합덕 인더스파크 일반 산업단지들이 쭉 있고, 그리고 원래 해당 토지와 접해서 바로 인근에 합덕 순성 테크노폴리스, 지금 뭐 내 저기 포털 지도에는 이렇게 써있네요. 합덕 순성 테크노폴리스라고 약 백이십오만 평 규모인데 원래 이천십 년도에 산업단지 지정이 됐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이천십삼 년도에 지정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진행을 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어, 그 형태로 진행이 되지는 않겠지만 어떤 형태로든지 당진에서는 어, 이곳에 산업단지를 유치하려고 상당히 그 고민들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토지는요, 당진시에서 이 동남생활권에 위치한 토지인데 삼십이 번 국도 접근성과 가시성이 아주 좋은 그런 입지입니다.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간략히 살펴봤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당진시 순성면 중방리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만 현황은 밭으로 이용 중이죠. 면적은 이천육백사십칠 제곱미터이고요. 평수로 환산하면 팔백일 평입니다. 아, 특징을 정리하겠습니다. 당진 삼십이 번 국도 도로 기준으로 약 팔십 미터 정도의 인근에 위치하는 계획관리지역 토지이고요. 삼십이 번 국도와 접해 있기 때문에 가시성은 아주 좋은 입지입니다. 지목이 임야입니다만은 현재 밭으로 이용 중이죠. 그래서 지목이 임야이기 때문에 농지증 필요 없고요. 어, 개발행위 할 때도 전용비도 상당히, 어, 농지보다는 저렴하죠.
진입도로는 허가를 위해서 농어촌공사 구거를 점용 허가받아서 현재 사용 중에 있고요. 합덕읍과는 약 사 킬로미터, 신평면, 어, 신평터미널과는 약 육 킬로미터 정도, 서해선 복선전철 합덕역 위치까지는 약 팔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되겠습니다. 아, 창고나 주택, 시설 재배 등, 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토지인데요. 평당 삼십오만 원입니다. 총 매매가 이억 팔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당진시 순성면 중방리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